일본을 향한 윤석열 대통령의 구애 외교를 보면서 이창동 감독의 데뷔작 초록 물고기의 한 장면이 생각났다.
내가 똥개 같은
배태곤의 옛 두목 김양길이 감옥에서 출소한 뒤 배태곤을 찾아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옛날에 강아지를 한 마리 키우면서 말이야.
주저하고 거야.
계속 발길로 걷어찼거든.
그런 놈을
근데 이 강아지가 나중에 이따만한 셰퍼드가 됐어요.
내가 똥개에 대한 걸.
근데도 나한테 덤벼들질 못해. 왜 그런지 알아? 내가 발만 살짝 들어도 일마한테는 내 발이 이따만하게 보이는 거야. 2019년 일본이 보복성 수출 규제 방안을 꺼내 들었을 때 누군가에겐 일본이 들어올린 발이 정말로 이따만하게 보였을 것이다. 그들은 일본이 아닌 한국 정부를 탓했고 몇 달 안에 회복 불가능한 타격을 입을 거라는 저주 섞인 전망을 하기도 했다. 상대가 안 되니 대통령 보고 일본으로 날아가 굴어라는 얘기도 했다. 이번 조국 외교 진상품 목록에 일본에 대한 세계무역기구 WTO 제소 철회를 올려놓고 윤 대통령은 속으로 문재인 정부가 만들어 놓은 비정상의 정상화를 외쳤을지 모른다. 지난 4년간 5조 원의 예산을 투입해 상당한 성과를 낸 첨단 소부장 산업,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가 윤석열에겐 비정상으로 보였을 것이다. 윤석열 정부가 소부장 국산화를 부질없는 짓으로 여기는 분위기는 지난해부터 충분히 감지됐다. 소부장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했고 소부장 정책의 범부처 컨트롤타워인 소부장 경쟁력 강화위원회는 대통령 직속에서 취임 직후 총리 소속으로 급을 낮췄다. 삼성전자가 300조 원을 들여 경기도 용인에 조성하는 반도체 클러스터에 한국 소부장 기업이 설 자리가 있을까? 일본 소부장 기업을 대거 유치하겠다는 윤 대통령의 최근 발언을 살펴보면 국내 소부장 산업 전망은 절망에 가깝다. 일본과 한국이 서로 다른 나라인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우스갯소리는 의심이 되고 확신이 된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한국 기업과 일본 기업이 다르지 않은 것이다. 왜 굳이 돈을 써가면서 국산화를 해야 하는지 이해를 못하는 것 같다. 한일 국교 정상화가 이뤄진 지 60년이 다 되어가지만 한국은 단 한 번도 대일 무역수지 적자에서 벗어난 적이 없으며 무역수지 적자의 가장 큰 원인이 소부장 산업에서 일본에 뒤처졌기 때문이었다. 일본이 언제든 다시 경제를 무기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고려의 대상도 아닌 것이다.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하면서 내뱉은 이유가 믿지 못하는 한국이다. 그것도 안보에서라고 말했다. 한국을 군사적으로 믿지 못한다는데 그런 일본을 향해 미래 동반자, 가치 공유국가, 안보동맹이란 이름으로 서슴없이 거론한다. 물론 미국이 끼어있기는 하다. 한일 군사동맹이라고는 아직 말하지 않았지만 말의 뉘앙스만 보면 일본이 한국과 군사동맹을 체결한 국가인 것처럼 말하고 있다. 내선일체 사상의 그림자를 느끼는 것은 남한의 지나친 피해의식일까? 일본이 수출 규제 카드를 꺼낸 2019년도는 미국이 간보다가 중국을 본격적으로 때리기 시작한 해다. 미국이 중국 화웨이 부회장 멍완저우를 기소하며 중국과 돌아오기 어려운 싸움을 시작한 해다. 이때부터 중국은 정보기술을 비롯한 첨단 산업 국산화에 박차를 가했다. 우리가 일본 수출 규제를 기회로 소부장 국산화를 추진한 것과 같은 맥락이다. 우리나라 소부장 기술이 일본 의존도를 크게 낮추었듯이 중국도 한미일에 의존하던 기술에서 탈피하기 시작했고 그 중에서 가공무역을 하는 우리나라의 의존도가 가장 낮아졌으며 윤석열이 노골적으로 반중국을 외친 이후부터 그 속도는 더 빨라지고 있다. 따지고 보면 미중 무역 분쟁의 가장 큰 피해자가 우리나라이다. 중국이 소부장 산업에 집중 투자하고 우리나라로부터 의존도가 낮아지자 그 결과 우리나라 최대 무역 흑자국이던 중국이 올해 들어 최대 적자국으로 변한 이유 중 하나가 되었다. 중국의 소부장 국산화 정책이 꽃을 피웠고 반도체를 포함하여 더 강화하겠다고 한다. 공산국가이며 독재국가인 중국도 위기를 느끼고 자국 산업을 보호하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윤석열에게서 국내 소부장 산업 지원 의지가 보이지 않는다. 일본이 손해를 보고 일본이 불편해하는 정책이라는 것이 소부장 산업 국산화를 홀대하는 이유다.
하고
우리나라가
その際 に
있습니다.
일본의 흑자를 본
日
이때
적이 있는가?
本政府は。
일본.
윤석열 정부는 만년 적자국인 일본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는 돌파구를 스스로 막아버리고 최대 흑자국이었던 중국과는 정치 군사에서 적으로 선언한 것과 비슷한 모습을 취하고 있다. 윤석열의 미일 몰빵 외교는 경제와 산업, 그리고 외교 부분까지 우호적인 모습을 기대하기에 어려운 환경을 만들었다. 추경호 부총리는 무역적자 수출 부진을 말하면서 중국 경제를 이야기한다. 중국이 침체에서 벗어나면 우리 경제도 나아질 것이라고 말한다. 사드로 신뢰를 잃었던 한국에 대해서 중국이 다시 신뢰를 보였던 문재인 정부 때의 대한민국의 우호적인 자세를 아직도 가졌다는 전제하에 나오는 전망이다. 미국의 압력에 굴복한 사드 설치로 인해서 우리 기업이 중국 내수시장에서 어느 정도 피해를 보았는지 자각하지 못하고 그것보다 더 심각한 행위를 윤석열이 하면서 우호적인 중국을 기대하는 것이다. 지난해 3월 이래 13개월째 이어지는 무역적자에 이 정부가 과연 관심이나 있는지 의문이다. 일제로부터 해방시켜주고 6.25에 참전하고 동맹을 맺으면서 은혜를 베풀었던 미국의 은혜를 갚아야 해서 심각성이 커지는 대중무역 적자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가. 이러다 독도까지 넘겨줄 것 같다는 농담 같은 걱정이 시중에 떠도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한국과 일본의 보수가 진보를 비판하는 단골 레퍼토리 가운데 자학적 국가관이라는 항목이 있었다. 일본에서 제국주의 역사를 부끄러워하는 양심 세력을 비판하던 말을 일본이 과거에 저지른 제국주의 역사에 대해서 일본에서 끊임없이 반성해야 한다는 양심 세력 주장을 자민당과 우익들이 비판하던 말이었는데 한국 우파가 그런 뻔뻔한 주장을 수입해서 과거사 정립과 산업화 당시 인권침해, 남북 평화를 주장하고 일본을 극복하자면서 친일 독재 정권에 부담을 주었던 민주 세력을 성토하는데 적절하게 썼다. 사라진 줄 알았던 이 말이 이번 한일회담에서 여론이 악화되자 국힘에서 다시 나오고 있지만 이번엔 번지수가 잘못되었다. 자학사관이란 말에 어울리는 사람은 대일 퍼주기 통큰 외교에 열중하는 윤석열 대통령과 그의 동지들에게 돌려줘야 할 것 같다는 의무감이 든다. 미국과 일본이라는 제국의 품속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한국 보수의 모태신앙을 묘사하기에 자학적 세계관만큼 적절한 조언은 없을 것이다. 자학적 세계관의 저 깊은 곳에는 제국의 신민이 되지 못한 2등 국민이라는 열등감이 존재한다. 감히 제국에 대들거나 대등해지려는 시도조차 불경하다고 생각한다. 성견이 되어서도 새끼 때의 폭력을 사랑으로 기억하며 알아서 기는 셰퍼드처럼 윤석열 정부의 일본을 향한 짝사랑은 비루해 보인다. 자유라는 단어를 내세우며 세계를 편가르는 윤 대통령의 이분법 외교는 20세기 냉전 사고에 갇힌 관념 우파의 이상향일 뿐이며 도발의 핑곗거리를 찾는 관련국들의 스스로 과녁을 자처하는 어리석음의 결정판이자 자국 이기주의를 노골화하는 패권을 지향하는 국가들에게 꼼짝없이 경제적 호구가 되는 길이다. 윤석열이 홀대를 넘어서 실제로는 버리려고 하는 소부장 산업정책을 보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아마도 어금니를 깨물면서 한탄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4월 2일자 한겨레 신문에 실린 이재성 논설위원의 글에 약간 첨삭하면서 인용했습니다. 자신이 똥개인 줄 모르고 자신을 세퍼트로 잘못 알고 있을 때 제대로 알려줘야 한다는 초록물고기 명장면을 보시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개새끼 중에는 말이야, 지가 똥개새끼인지 쎄파트인지 모르는 놈이 있어요. 주제도 모르면서 쎄파트 행세를 하는 거야. 그런 놈은 방법이 없어. 빨리 지가 똥개새끼라는 걸 알려줘야 돼.